왔어! 네, 6시 42분이 지금 돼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기대감을 갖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점점 조황이 좋아질 때가 지금 됐는데요. 와, 오늘 안개가 장난 아니네요. 네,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완전 찌들었네. 좋네. 아. 자, 오늘의 쩌든 포인트. 자, 쩌들었죠, 엄청. 자, 이쪽 자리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네, 지금 그래도 해가 오늘 쨍쨍하니 날 겁니다. 안개 걷히고 진짜 오늘 뭐 상황 되게 좋아요. 하루 종일 맑고 오후에 한 3, 4m 바람이 예보는 돼 있지만 여기 또 오전에 또 입질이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빨리 좀 대편성을 하고 오전 입질을 좀 먼저 봐보겠습니다.
네, 오늘 동출하신 형님이 제가 소보루빵을 좋아하는 걸 아셔서 이렇게 소보루빵하고 자, 지렁이를 자, 구매를 하셔갖고 좀 이렇게 주셨네요. 자, 오늘 이걸로 맛있게 먹고 자, 이 지렁이로 괜찮은 시야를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왜 이러냐? 찌립찌립찌. 아씨. 찌립찌 왔어! 찌 왔어! 오, 뭐 이거. 네, 첫수 나왔습니다. 야, 빵 보세요. 야, 진짜 빵 멋있는 녀석 하나 나왔습니다. 네, 이 녀석. 야, 딱 9치입니다. 야, 빵 좋아요. 멋집니다. 이 녀석들이 이제 산란기 때기 때문에 우선은 빨리 방생을 좀 직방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수 고맙다. 자가이. 안녕하세요. 병주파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또 직공 낚시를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스윙 낚시가 가능한 시기가 됐기 때문에 아마 직공도 제가 요 직공을 하고 또 이제 스윙 낚시로 또 찾아뵐 것 같은데, 자, 직공 시즌을 그냥 보낼 순 없어서 자, 직공 낚시를 한 번 더 나왔습니다. 자, 오늘 나온 곳은 자, 외포리 자, 쪽수로에 좀 나와 봤고요. 또 여기 그 빵 좋고 진짜 빨래판 같은 애들이 좀 나오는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좀 손맛을 보러 왔습니다. 네, 오늘 나오는데 안개가 엄청 심했어요. 그래서 운전을 좀 조심해서 왔고, 자, 지금 시간이 10시 반이 됐는데 이제 안개가 싹 걷혔습니다. 그리고 데피면서 또 붕어 한 마리를 또 봤고, 자, 오늘 분위기 되게 좋고요. 자, 여기는 부들이 완전 빼곡한 곳이고, 자, 부들 빼곡한 곳에 지금 찌를 꽂아 넣습니다. 자, 오늘 대편성은 7대를 했고요. 자, 데피면서 뭐 채비도 해먹고 지금 한두 대 교체도 하면서 시간이 좀 걸렸는데요. 네, 여기는 또 오전에 그 입질이 좀 많이 오는 포인트인데, 자, 오늘은 오후에도 한번 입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좀 오늘 상황은 괜찮아 보이는데, 네, 여기 수심은 지금 만술에서 한 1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상황이고, 아, 물색도 진짜 기가 막혀요. 야, 이런 미역국색이 없습니다. 자, 멋진 빨래판 붕어를 상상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야, 그걸 또 못 빼냐. 와, 왔는데 딱 그때 딱 입질하고 안 하냐. <laughs> 아침에. 야, 네, 이 녀석은 저희 동출하신 세관 형님이 딱 걸으신 자, 붕어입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보고, 네, 32.2 정도 되겠네요.
조금 줄어들었네.
야, 자, 형님 축하합니다.
아, 오래간만에 손 아팠네요. 강화도 어려운 데 와서.
야, 그러니까요. 월척 보셨네, 월척. 한 뭐 6개월 됐어요?
<laughs> 예, 여름에 오고 처음 왔어요.
<laughs> 아, 뒷녀석 빨리 보내주겠습니다. 야, 오늘 입질 받기 너무 어렵네. 지금
그런 거 한 두세 마리만 잡아도 좋았는데.
형님하고 저하고 딱 한 마리씩 밖에 못했습니다, 지금. 야, 입질이 없어요. 오전 잠깐 오고. 자, 잘 가라. 진짜 입질이 없다. 여기 진짜 흉악한 곳이다. 진짜 오전에 잠깐 반짝하고 마네. 맨날 똑같네. 얼음 낚시도 그래요. 네, 시간이 벌써 4시 반이 넘었습니다. 자, 늦게까지 좀 해봤지만, 야, 입질이 신통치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에 찌를 쑥 빨고 들어가길래 깠는데 허챔질이 됐고요. 아마 잡아였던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여기는 오후 입질이 참 쉽지 않습니다. 자, 동투부부터 딱 11시까지가 피딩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아쉽지만 그래도 뭐 이쁜 붕어 봤습니다. 같이 동출하신 형님도 오늘 월척 좀 괜찮은 녀석 좀 보고, 저는 이제 오늘 낚시를 마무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